우리 지금 바다 위를 걷고 있어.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우와.
와, 오늘 여보는 어디 가는 거예요?
가자. 우리 저번에 울산 통도한타제 못 갔잖아. 터널 붕괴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아빠가 준비했어.
뭐?
아빠가 방송으로 해서 번 돈, 모든 전재산 이 보트에, 이 요트에 다 부었다.
뭐?
네?
뭐라고?
여보, 우리 예우 데리고 여행 갑시다.
아니 뭐 돈을 다 쏟아부으면 어떡해?
오늘 여행 장소는 바로 태평양.
뭔 소리야? 어떻게 통도 안 타지?
우리
어?
태평양으로 가자, 예우야. 남자는 바다지?
아빠, 아빠.
왜?
혹시 돌았어요?
자, 가자. 빨리 얼른 타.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올라타, 올라타.
정말 진짜.
점프!
가자.
오, 여기 앉으면 되네.
자, 가족들 출발할까?
네.
아, 걱정되는데 이거.
오케이, 출발.
아, 출발.
오, 간다.
아, 이 바닷바람을 가르는 이 기분. 그래, 남자라면 한 번은 느껴봐야지. 아, 근데 잠깐. 아, 바람 너무 많이 맞았나? 아, 갑자기 잠이 오네. 아, 졸려. 아, 뭐야. 어! 여보!
어?
여보, 저 뭐야?
어? 뭐? 뭐?
여보!
뭐?
아! 내 몸. 나! 아, 잠깐만. 내가 운전하다가 내가 박아버렸어. 아, 자, 여보! 여보!
아! 아!
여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아, 여기가 어디지?
여기, 태평양이야. 여보, 미안해. 내가 운전을 사실 잘 못해. 여보, 일어나. 잠깐만. 예. 제이야!
아, 디콜.
아!
괜찮니?
액션 가면!
잠깐, 잠깐, 잠깐.
어, 뭐야, 여기 어디예요?
여기, 바로 태평양이야.
예?
우리, 미안해.
아, 디콜. 아.
아빠가 자다가 이 바위에 부딪혀버렸어.
네?
야, 우리 전재산!
그래서?
아빠의 전재산이 날라갔다. 아빠가 방송으로 모은 전재산 다 부었는데. 그나저나 우리 이 망망대해 어떡하지, 여보?
아!
걱정하지 마.
아, 그러니까 제주도도 가자니까.
뭐라고?
내가 이럴 줄 알고 여기 내 자격증이야.
어? 자격증? 뭐야 이게? 자격증? 뭐야? 바다에서 살아남기?
바다에서 살아남기 1!
아, 여보!
지금만 있으면 자격증을 딸 수 있다고.
아니! 잠깐만, 이 책은? 여보,
자, 한번 읽어봐.
아니,
어? 해, 내 만화책.
바다에서 살아남기. 바다에서 살아남기 1편? 근데 여보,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여기서 어떻게, 어?
내가 이 바다 자격증 1급으로서 일단은 이 해양 보트를 봐.
음, 어,
일단은 여기 보통 이런 보트에는 구명 보트가 있게 마련이야.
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 그래? 어.
뒤적뒤적 박뒤적 뒤적. 아, 여기 있다.
있어?
예?
어! 아니, 여보!
어?
구명보트다! 아, 진짜 이게 있었구나, 구명보트가.
당연하지. 이런 큰 보트에 구명 보트가 없을 리가 없잖아.
우와.
다행이다. 잠깐만, 그러면은, 여보, 우리 여기 있는 식량을, 진짜 식량을 들고 가자.
빨리 챙겨, 빨리 챙겨, 빨리 챙겨, 빨리 챙겨.
일단은 옮기자. 아니, 계속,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이제, 잠깐만, 여보, 근데, 내가 지금 몸이 다친 것 같은데, 내가, 잠깐, 내가 운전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여보, 이거 봐.
어?
잠깐만, 지갑 좀.
뭐야, 이건 또.
뒤적뒤적. 자,
뭐야, 이건 또, 잠깐만. 이건, 잠깐만. 보트 자격증 1급? 아, 여보!
요즘 이런 건 다 따고 다닌다고.
아, 여보, 도대체 나 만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일을 한 거야?
아, <laughs> 이것저것 탐험하면서 많은 자격증들 따놨지.
그래, 잠깐만, 그러면 여보 가자. 저기, 얘야, 따라와, 아빠.
내가 몰아줄게.
응.
아니, 그러니까 왜 자격증도 없어서 보트를 몰았어?
네.
어!
어?
타, 타, 얘야, 타.
아, 잠만.
자. 아!
<laughs>
아, 뭐예요, 아빠?
아, 잠깐만. 아, 여보! 여보! 여보, 미안해!
빨리 타. 일단은 내가 자격증 소지자로서 이런 바다에는 이 바다 쓰레기가 떠내려오기 마련이야.
요즘 해양오염이 심하다 하더라고.
일단은 그래, 해양오염 심해 요즘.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돌아보자고.
그 쓰레기가 왜 필요한데?
아, 잠깐만, 우리 식량! 우리 식량 갖고 왔어?
아, 식량 내가 갖고 왔어. 내가 갖고 왔어. 근데 우리 쓰레기가 왜 필요해?
여보, 길거리 고양이를 뭘 먹어?
어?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먹지. 우린 지금 바다에 있는 길거리 사람들이야. 그럼 뭘 먹어야겠어?
음식.
쓰레기를 먹어야 되는 거 알겠어?
저기 뭐 있는데, 여보?
일단은 쓰레기에서 혹시 몰라 좋은 우리가 지금 당장 구조에 필요한
어?
잠깐만, 여보!
물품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뭐야, 이거?
어? 뭐?
이거 앞에, 저기. 이거, 요거.
야, 이거 쓰레기 아니냐 이거?
에이, 저게 뭐 쓰레기야.
에이, 내려서 봐봐.
여보가 멈춰야지 내리지.
야.
아, 여보.
응?
여보, 운전을.
어? 너 멀리 세웠나?
아, 여보.
어?
<laughs> 운전, 보트 자격증 1급이라며. 어?
다시 타!
이렇게. 아! 여보!
아빠 뭐해?
아, 좀 제대로 타! 아들 그냥 한 번에 탁탁탁 하게, 어?
아, 내가 탈 차례에 여유가 타버렸네. 아.
아, 아빠 핑계 대지 마.
자, 내려, 내려, 내려.
여보, 좀 더 가까이 붙일 수 있을 것 같아. 왜 이렇게 주차를 못해?
아이씨. 아. 됐어.
자.
안 됐어.
됐지, 됐지.
됐어.
완벽하지?
아니, 멈춰,
어?
됐어.
멈춰, 이제. 아.
아! 아, 시원해.
아! 올랐다.
아, 시원해.
쓰레기. 그래, 쓰레기를 뒤져보면은 우리한테 도움이 될 만한 물건들이 있을 수도 있어.
이거 봐.
와, 근데 우리 지금 바다 위를 걷고 있어.
해양 쓰레기들이야.
왕. 이.
아니, 기분 탓이야. 우리는 지금 헤엄치고 있다고. 하.
그치?
쓰레기 중 배의 일부분을 얻었다.
아프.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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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쓰레기는 쓰레기일 뿐.
야프, 야프.
잠깐만, 철? 근데 여보, 철 이런 거 구해서 뭐? 잠깐만, 바다에서 살아남기. 죽창? 그래! 여보! 우리 식량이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죽창을 만들어 놓자.
어? 죽창을 만들어서 우리 이걸로 물고기를 잡자고.
나무 5개, 접착제 5개, 가죽 5개. 일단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털어, 털어.
아, 털어, 털어.
그 쓰레기 빨리 버려. 다시 이제 땅에.
따! 아, 여기, 이렇게?
어.
아, 여보, 근데 진짜 난 정말 똑똑한 여자를 잘 만난 것 같아. 나 여보 아니었으면 저번 터널에서 진작 죽었어.
그치? 맞아. 그때 죽여버렸어요.
아빠.
어, 뭐야?
아빠.
어, 왜 그러니?
배고파.
아, 그래? 배고파? 그럼 자, 이거 통조림 하나 먹어.
여보, 배고파.
어? 어쩌라고, 빨리 쓰레기 빨리 준비해.
에, 맛있짱.
어, 얘 맛있어? 얘 하나 더 먹어. 자, 통조림 하나 더 먹어.
여보!
어?
이 쓰레기를 뒤지다 보니까 이 판자도 나오는걸?
알아, 나 24개 있어.
그래?
알아, 나 12개 있어.
뭐야?
미안.
에, 통조림.
아, 어!
아, 맛있다.
좀 맛있게 먹네. 예유야, 엄마 한 입만 주자.
응?
엄마 줄 바에 그냥 버려, 얘야!
에이씨!
그래, 내가 정말 잘 가르쳤어.
이 자식들. 가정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시킨 거야? 어?
에, 통조림?
여보, 여보 아들이야.
아, 맛있다.
여보도 하나 줘?
나 하나만 줘.
자, 여기 일로와. 스티콘 줄게.
어?
자, 자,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고.
나! 내 스위트콘!
여보, 여보, 빨리. 빨리 쓰레기나 빨리 모아. 우리 언제까지만, 잠깐만. 한번 만들어볼까?
그거 미안한데 자격증 있는 내가 만들 수 있어.
아, 그래? 알겠어.
너 자격증 없지? 이거 자격증 없이 만들면 불법이라고.
없어. 나무 5개, 접착제 5개, 가죽 5개. 여기.
오케이.
응.
잠깐만. 뚝딱뚝딱. 박뚝딱. 아!
아, 여보.
아!
죽창. 여기 도대체 어떻게 철이랑 나무랑, 가죽을 합치면 이렇게 대나무 죽창이 생기는 거야? 여보.
이게 바로 나의 능력이라고.
아, 역시. 잘 만났어.
대단하지?
역시 내 사랑. 여보!
자, 여기.
오케이. 잠깐만, 그리고,
한번 찔러봐, 한번 찔러봐.
누구지? 그래. 야!
나 찔러봐. 아! 아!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